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삼 퍼센트의 시가로 시작하면서 장중 십 점 팔 퍼센트의 고가를 갱신해 주었는데요. 오늘 에코프로가 이십 퍼센트 급등한 영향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하면서 저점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에코프로머티 역시 십오만 원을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상승 전환을 맞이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일봉상 초록색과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통해서 세력들이 하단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갖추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내려서 매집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삼십구억 그리고 칠십칠억의 순매수를 내고 있는 만큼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상승 추세는 아직 이어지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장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만 칠천삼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삼만 팔천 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사월과 십일월 국내 총선과 십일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브리핑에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십오만 원 하단에 십사만 원 구간의 지지를 확인한 순간에 추가적인 반등을 진행할 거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다음 파동을 위해서는 반드시 겪어야 하는 조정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겠고요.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대선과 코스피, 미 악재 만난 이차전지주, 기관은 줍줍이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가 큰 낙폭을 겪으면서 이차전지주들이 일제히 차익세를 거두고 있는데요. 자, 개인과 외국인의 물량이 기관의 매수로 걷어들여지면서 손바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작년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이차전지 관련주가 연초부터 미국 대선과 전기차 시장의 둔화 등 겹악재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십오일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공화당 대선 후보를 뽑는 경선에서 이 연승을 거두면서 트럼프 대세론이 굳혀지면서 트럼프와 바이든의 중간 선거가 기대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때문에 외국인과 개인은 관련주를 급처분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자, 반면 기관은 연기금을 중심으로 저가 매수에 나서면서 업종 내 손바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기후협약에 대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말하면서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악재라고 판단하는 모습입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에는 전기차를 비롯한 신재생에너지의 긍정적인 민주당이기 때문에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통령 선거 결과에 따라서 전기차의 희비가 엇갈릴 것이라는 의견이 강한 것이죠. 자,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대장주였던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올해 강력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연초 삼십조 원을 돌파했던 시가총액이 이십이조 원대로 쪼그라들면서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생산하는 에코프로머티 역시 십이 퍼센트 내린 십칠만 육천 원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자, 주요 이차전지 주들이 연초 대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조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 여실히 여러분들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연초 비슷한 흐름을 보인 데 이어서 개인과 외국인을 중심으로 매도 압력이 거센 상황인데요. 자, 개인과 외국인의 강력한 매도에 잇따라서 기관들이 이차전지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연초 이후 기관의 최다 순매수 열 개 종목 중 절반이 이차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이죠.
자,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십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면서 현재 관심을 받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일월 코스피 이전 상장에 따른 단순 패시브향 수급으로 풀이된다라는 평가도 있지만 에코프로 그룹과 그리고 엘지, 엘엔에프 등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저가를 확인하면서 반등에 나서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이 때문에 이십사만 사천 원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다시 한번 십오만 원을 이탈하면서 큰, 큰 폭의 조정을 겪고 있는 와중인데요. 현재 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 수준에서 쌍바닥을 비롯한 삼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 대응해 나가야겠습니다. 특히 투자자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그동안 강한 매수 매도를 보여주었던 외국인이 최근 십 거래일 삼백억의 순매도를 보여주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와 반대로 기관에서는 연기금이 삼백팔십억의 순매수를 보여주면서 강력한 우군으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개인들과 외국인이 매도를 보여주는 가운데 기관이 계속 적극적으로 저가에서 매수를 이어나가고 있는 만큼 십오만 원의 지지가 명확하게 이루어지는지 확인하셔야겠고요. 프로그램 매매 역시 오늘 장 마감을 기준으로 오억 원의 순매수로 마감한 만큼 계속해서 저가를 확인하려는 치열한 눈치싸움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현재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차전지에 대한 관심도가 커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에코프로에 대한 종목 흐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이미 지난 이십이만 삼천 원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십이월 십구일을 기준으로 자, 눌림목 일 구간과 이 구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현재 일 구간 십육만 원 구간에서 이미 저점 대비 사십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일 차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 차 구간을 이탈한다고 한다면 이 차 구간 십일만 원 그리고 십이만 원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겠는데요. 이미 에코프로머티가 과매도의 구간에 들어섰다라는 화살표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해당 지표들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 그리고 매집 시그널인데요. 해당 시그널 지속적으로 포착하면서 추적해오던 종목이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 보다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성공투자연구소 텔레그램 구독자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정보 제공하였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십칠만 원 이탈하고서 십오만 원 그리고 십삼만 원을 간다고 하더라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을 가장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을 여러분들께 단독으로 제공해 드릴 텐데요. 자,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일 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이십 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십삼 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참가와 숫자 일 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엘케이 구십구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이천이십사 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육십 거래일 동안 무려 삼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팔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에이치엘비 받아보셨고요. 에이치엘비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구월부터 삼만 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일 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이천이십사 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